안녕하십니까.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. 오늘은 나주시에 단독주택 경매로 나와졌는데요. 물건이 아주 좋습니다. 건축된 지 얼마 안 됐고요. 또 석축이라든지 조경시설 아주 좀 고급스럽게 잘 되어져 있는 것 같아서 물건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. 2021년에 뭐 최근에 좀 나온 것 같고요. 사건 번호가 2021 타경 778, 물건 번호 1번, 물건 종류가 단독주택입니다. 감정평가 금액이 2억 9천인데요. 땅이랑 또 건물 이렇게 지어진 거 보면은 훨씬 더 나갈 것 같은데 이제 뭐 감가상각 적용시켜서 그럴까요? 어쨌든 굉장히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요. 또 최저 매각가가 이제 한번 유찰돼 가지고 30%가 깎였습니다. 그래서 2억 300. 이제 2억 300 기준으로 계산하시면 시골에 이제 지금 현재 나주 혁신도시로 관련돼 가지고 그 땅 가격이 계속 좀 봉황면 땅 가격이 오르고 있거든요. 거기다가 지금 현재 단독주택 시공비 이게 지금 평당가 금액이 뭐 400, 500, 600까지도 올라가고 있는 이런 추세고, 그 건물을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지어놓은 거에 비해서 보면 아주 좀 저렴한 가격이라고 좀 판단되어지는데요. 예. 여러분들도 한번 이 정보를 보고 스스로 또 판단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더 유찰시켜서 입찰을 들어갈지, 지금 현재 상태에서 요 정도 금액에 뭐 한번 낙찰을 뭐 받아보실지. 일괄 매각이고요. 제시의 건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. 물건원, 지상 소재, 석축, 조경시설이 좀 잘 되어 있습니다. 조경수, 조경석 등이요. 이런 조경석 값만 해도 또 좀 가격이 꽤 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봐보면 이 마을에 전반적으로 주택들이 좀 시골 마을 치고는 좀 고급스럽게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수영장도 있고요. 태양광 설비가 되어져 있고요. 정자, 우물, 연못, 테라스, 테크, 토지 건물에 포함하여 평가됐습니다. 각 매각금이 포함됐고요. 목록 소재지가 만봉리 514-34, 510-64, 514-36, 535-34 이렇게 되고요. 봉황면 만년동길 84-7입니다. 단독주택 소재지가요. 그 다음에 광주지방법원 경매 3개, 사건 점수가 올 1월 25일이 되어졌네요. 배당 요구 종기가 4월 19일에 되었고요. 경매 개시일이 뭐 1월 26일, 청구 금액이 얼마 되지도 않네요. 이게 청구 금액이 1700밖에 되지 않아 가지고 이게 엄청 고급스러운 주택인데 <coughs> 나중에 이게 또 들어오면 청구 금액을 그냥 뭐 납부 좀 특이해요. 청구 금액이 얼마 많이 되지도 않는데 꼴랑 2천만 원이 없어서 경매가 됐다는 게 좀 의아하긴 합니다. 사진이 지금 이렇게 눈 오는 날 찍혀졌네요. 1층도 되어졌고 2층 아주 뭐 고급스럽게 좀 지어졌습니다.
이게 사업이 있어서 다른 것과 연동되어서 그러시는 건지 이거 담보대출은 아닌 것 같은데요. 여기는 뭐, 예, 이렇게 지금 이제 겨울 눈 많이 내렸던 올겨울에 1월 달에 눈 내렸을 때 이렇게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. 1층이 지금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넓게 되었고요. 방하고 옆에 창고 욕실이 있네요. 특이하게 1층에다가 창고를 좀 넣어주고 방이 한 칸밖에 없네요. 조금은 좀 특이하게 지어놨습니다. 창고를 별도로 하고 여기 앞쪽에다가 창고를 넣지 말고 룸으로 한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, 이제 그 다음에 또 2층 거실이 있고요. 주방이 있고 방 2개, 화장실이 있습니다. 제시의 건물이 판넬조, 판넬 지붕, 단층 창고. 여기 자 이렇게 그렇죠. 제시의 건물 형태로 판넬조로 지어서 창고를 만들면 됐었을 건데 주된 건물에다가 지어진 것도 좀 특이합니다. 창고가 비교 표준지 뭐 해가지고 뭐 감정평가 하려고 해둔 것 같고요. 지금 현재 여기 그 주택입니다. 주택. 태양광 뭐 시설됐고 석축으로 지금 싸져 있고요. 이게 전면뷰 주택입니다. <coughs> 석축이 굉장히 뭐 이렇게 고급스럽게 좀 되어진 것 같아요. 전반적인 주택. 예, 한번 봐보시고요. 멍멍이가, 하얀 멍멍이가 앞에 지키고 있네요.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분수대, 조그만 연못이라고 그럴까요? 정자도 있고요. 집에. 그래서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. 수영장이 좀 보이시죠? 수영장. 고급 주택에 해당된 겁니다. 여기 연못, 정자, 측면에서 보는 사진이고요. 이 수영장, 이게 수영장인 것 같은데 수영장 위에다가 태양광을 설치를 해놨습니다.
좀 특이하죠. 야외 수영장인데 이게 야외 수영장을 잘 활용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 왜 태양광을 설치를 또 해놨을까요? 좀 특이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취향대로 하신 거겠죠. 이거는 또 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. 우물, 이게 우물인가 보네요. 아, 우물이 자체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우물이고 우물 옆으로 이렇게 좀 감싸는 시설로 해놨습니다. 514-34번지, 514-36번지, 535-34번지, 510-64번지, 예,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직사각형 모양이네요. 예전에 이렇게 구거가 이 집 밑으로 이렇게 흐르나 봐요. 이게 지금 535-33번지가 이게 지금 구거거든요. 구거. 구거 이래 또 이렇게 도로가 나와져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쪽에서 535-36번지도 지금 이게 이렇게 구거거든요. 구거 밑으로 이렇게 아래로 해서 위에 복개를 해서 대로 또 만들어 놨네요. 1층 도면이죠. 1층 도면, 주방, 거실. 여기 1층에서 지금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모양인 것 같아요. 이렇게 욕실, 방. 아까 거기 나온 거하고 좀 특이한 거 더 다르죠? 좀 더 다르네요. 2층도 거실, 방 2개, 복도, 화장실 이렇게 되어졌습니다. 지도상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 여기거든요. 동측으로는 보시면 굉장히 진짜 산악지대죠. 산악지대. 그리고 여기 이 집을 기준으로 해서 북측에 나주 혁신도시가 있고요. 혁신도시까지 거리가 직선거리로 약 12km 정도 되어집니다. 혁신도시까지 진입에 들어오는 것은 여기 도로 타고 이 도로 타면은 쫙 가는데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. 10분에서 한 15분 이 정도. 나주시청까지 가는 것도 약 한 15분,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확대를 해서 들어가서 봐보겠습니다. 주변은 완전 산으로 둘러싸여 있죠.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, 앞에 지금 농암산, 봉천산이 있고요. 집 모양 형태는 뭐 배산 임수격은 아니죠. 지금 보시면 여기 쭉 더 확대해서 볼 건데, 집 형태가 좀 북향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북향. 북향. 그죠? 지도상에서 보시면 여기가 북이고 여기가 동이고 여기가 서고 여기가 남인데요. 우리는 통상 남쪽을 남향 쪽으로 집을 내려고 하는데, 여기서 지금 동쪽에서 이 마을에 만봉리 마을 자체가 동쪽에서 지금 들어오고, 이게 남쪽이 지금 남쪽에 산이 있다 보니까 지금 봐보십시오. 여기 해발 300m, 농암산이 362m입니다. 지금 해발이 이렇게 더 내려가죠. 여기가 이렇게 더 고지대고 여기가 더 저지대입니다. 그래서 북쪽이 구조상으로 보면은 저지대고 남쪽이 고지대가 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그것은 좀 마음이 좀 별로네요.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남쪽이잖아요. 남쪽. 그리고 여기가 북쪽이에요. 북쪽이 더 지금 저지대가 돼버리는 거죠. 그래서 북쪽에서 지금 집을 치고 오는 것 같아서 이게 좀 제일 좀 흠인 것 같아요. 보시면 이 집인데 <clears throat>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집이 지금 남쪽에다가 창문을 크게 좀 내놨네요. 남쪽에다가 집을 크게 내놨어요. 풍수상으로는 저도 이게 어쩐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주된 출입구는 여기 북향으로 지금 집의 출입구가 북향에 되어져 있는데, 북향, 북쪽으로 지금 큰 창문들이 내져 있고, 또 집에 보통 뒤쪽에는 창문을 크게 내지 않는데, 이제 여기 이 집은 주된 출입문이 북쪽을 향하다 보니까 남쪽에다도 이렇게 뒤에 창문을, 이게 나무에 지금 가렸는데 하나, 둘, 셋, 네 개인가요? 세 개인가요? 크게 지금 창문을 여러 개를 지금 내놨습니다. 여기 주방도 지금 남쪽으로 향해져 있죠. 주방도 남쪽에 향해져 있고, 밥 먹는 식사 자리도 이쪽 남쪽에다 아까 지금 배치가, 여기가 지금 식사 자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침에 식사하거나 뭐 하실 때 햇빛 쫙 들어오게 하고 저녁 햇살도 들어오게 하고, 거실이 지금 북쪽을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. 특이하죠? 이제 이 집은 봐보시면 동향을 향하고 있죠. 이 집.
봉황주택 해가지고 광명 ENG 뭐 설계에서 시공까지 뭐 이병찬 핸드폰 번호도 여기 나와져 있네요. 그래서 여기가 뭐 고급 주택들이 좀 보시면 고급 주택들이 한번 마을을 전체적으로 road view를 한번 봐보겠습니다. 고급 주택들이 이렇게 잘 지어져 있어요. 고급 주택들이 잘 지어져 좀 있네요. 여기도 봐보면 다 고급 주택인 것 같아요. 이 동네가 어떻게 좀 현장에는 제가 뭐 가보지는 않았는데요. 만년동길 해가지고 이게 있으신 분들끼리 이렇게 뭉쳐가지고 이렇게 좀 고급 주택을 좀 지어놓은 것 같은, 이게 지하, 반지하 이렇게 해서 주차장도 이렇게 해두고요. 석축 다 싸가지고 이거 또 <coughs> 터가 좋다고 판단되시는가요? 그래도 뭐 어쨌든 이게 고급, 이게 유해시설도 없고 좀 그러는 것 같습니다. 주택들이 지금 여기 전반적으로 시골인데 시골 같지 않는 주택들이죠. 이게 타운하우스 같은 주택들이 굉장히 좀 많습니다요. 보시면 확대해서 보시죠요. 타운하우스 좀 특이하게 집들도 많이 좀 지어져 놨습니다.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주택들이 많이 좀 들어서 있습니다. 또 보시면 예사롭지 않습니다. 고급 주택 이렇게 타운하우스 형태로 이렇게 좀 지어놓은 것 같아요. 여기도 보시면 주택들이 다들 고급스럽습니다. 적용도 잘 되어 있고요. 꼭 펜션처럼 이렇게 특이한 집들 많이 좀 있네요. 그렇죠? 아주 좀 고급스러운 <clears throat> 집 같습니다. 계속 여기 지금 만년동길 해서 이렇게 주택들을 새롭게 이렇게 다 꾸미고 좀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다 집으로 지금 이렇게 팔려고 여기다가 집을 지으려고 이렇게 집터를 이렇게 다 조성해 지금 해놓은 것 같기도 하고요. 이게 도로도 좀 넓습니다. 차 두 대가 비껴갈 수 있게끔.
여기가 <clears throat> 만봉 마을회관인데, 만봉 마을회관 이렇게 쭉 보시면 새롭게 이렇게 외지인들이 들어와서 살 수 있게 그런 집을 한꺼번에 이렇게 쫙 고급스럽게 좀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좀 해두었네요. 그래서 딱 또 뭐 아늑하니 좀 이렇게 되어져 있다라는 생각도 좀 들고요. 제일 아쉬운 점이 집들이 좀 이렇게 남향으로 짓지 못했다라는 게 제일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구조적으로 좀 남향집이 좀 안 되었다는 게요. 이 집은 뭐 남향으로 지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집은 딱 남향일 것 같은데요. 이 집은 지금 남향으로 지어졌죠. 이렇게 남향으로 계단으로 올라가는가요? 이게 좀 계단으로 올라간 게 좀 아쉽습니다. 여기 지금 계단으로 올라간가요? 차를 끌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, 요리 지금 평지길 차는 요리 끌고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자, 고급 주택, 고급 마을입니다. 현황 조사서 한번 봐보겠습니다. 현황 조사서 쭉 보시면 뭐 점유관계, 뭐 본인이 살고 있지 않겠나 싶겠고요. 감정평가서, 감정평가 금액만 나왔을 것 같다는 생각 드는데요. 감정평가 금액은 제가 봤을 때 그래도 좀 낮게 나왔다라는 거 들고요. 가장 제가 봤을 때 이 집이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좀 북향이라는 게 좀 마음에 안 드네요. 나머지는 다 괜찮은데, 아주 좋은데, 새 집이고 시설 잘 되어져 있고. 그래서 뭐 어차피 이제 관심 있으신 분 여기 통해서 한번 입찰 참여해 보시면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9월 2일이 입찰 법정일이네요. 물건 뭐 송달 내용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. 한번 봐보시고 분석하셔서 입찰 참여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등기부 등본 떼보시고요. 이상 간단하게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 집입니다. 1층에다는 동쪽에다도 이렇게 거실에다가 햇빛 잘 들어오게끔 창문을 크게 내놨네요. 여기 2층도 좀 내놨어야 되는데 <laughs> 좀 아쉽다는 생각 듭니다. 자, 한번 관심 있으신 분, 여기 한번 현장도 답사해 보시고요. 그리고 분석하셔서 입찰 잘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. 관심 있으신 분. 아마 뭐 이렇게 단독주택에 관심 있으신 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혁신도시까지 출퇴근하기도 뭐 괜찮하겠고요. 근데 이제 교육적인 문제는 좀 뭐 있겠죠. 한번 잘 분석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. 관심 있으신 분 참여해 보십시오. 안녕하십니까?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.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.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. 상가, 토지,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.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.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, 운전자 보험, 자동차 보험, 화재보험, 적금, 치아보험, 연금보험, 상해보험, 통합보험, 자녀보험, 간병보험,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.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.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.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